천공의 집무실의 이야기 누가 들려주셨죠?
음. 최재영 목사님!
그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최재영 목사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음, 음, 광, 광주에도 오신다 하던데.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와! 마이크가 됐다 안 됐다 한 것 같아. 아까부터.
아, 아.
음, 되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제가 또 언론 행진도 같이 했으면 좋은데 제보자분과 함께 취재를 가야 될 것 같아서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가야 돼요? 예, 예. 아, 취재해야 돼. 아주 성렬이 줄리 아주 깨를 벗겨야 돼.
어, 지난 설날 잘 보내셨습니까?
깨를. 음, 썩을러. 예.
우리가 설날을 보내는 동안에도 윤석열 정권은 천공의 지시대로 나쁜 대적, 나쁜 북한 정책을 모의하고 있었습니다.
설날 잘 못 셌어요. 사과가 많아라, 사과가. 음,
비근한 예로 지난 오월 이일 날 김영호 통일부 장관은 사 대 연구원장들을 불러놓고 자유북진 통일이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천공의 그 말을 이행하는 놀라운 정책 시행을 발표했습니다.
음, 음.
이래도 천공이 국정에 관여 안 한 겁니까?
관여한 거죠!
이승만도 포기한 북진 정책, 북진 통일을 이 윤석열은 천공의 말만 믿고 각 부처에서 국방부, 통일부, 국정원 그 천공의 지시를 정책에 반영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고 모략하고 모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머지않아 우리 남과 북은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일촉즉발의 놀라운 무서운 전쟁의 상황이 곧 닥칠 것입니다.
음, 맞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에 내년입니다. 내년에 통일이 된다고 주장을 했는데 그 통일은 남과 북이 합의를 하고 남과 북이 동의하고 서로 의견을 교환해서 평화체제를 유지한 통일이 아니라 한쪽을 굴복시키고 한쪽을 항복하는, 항복시키는 그러한 통일을 이 윤석열 정권이 모략을 꾸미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윤석열 정권의 대북정책, 통일정책을 모두가 일어서서 막아야 됩니다.
개소리 짓거리고 있습니다. 개소리. 맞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모든 국민이 깜짝같이 모르게 아침에 일어났는데 통일이 되게 하겠다, 이런 통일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북 정상회담도 필요 없고 남과 북의 정상이 만나면 바로 통일협정 조인식을 한다고 그런 통일의 플랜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개소리입니다, 개소리. 야놈아, 착하게 살아라.
그것은 곧 뭡니까? 바로 한쪽을 굴복시키고 초토화시키고 괴멸시켜서 바로 무력으로 북진 통일, 흡수 통일을 하겠다는 망상의 통일을 지금 이 정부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긴장하고 여러분 이 정권을 하루빨리 타도하고 퇴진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
다른 강사들도 다른, 다른 연사들도 얘기를 했겠지만 여러분들은 이번 사월 십일 날 탄핵을 시킬 수 있는 능력과 탄핵을, 탄핵을 시킬 수 있는 의지를 가진 국회의원을 뽑는 일이 여러분의 의무입니다.
맞습니다.
국회의원이 뽑히면, 국회의원 선서식을 마치면 그 이튿날부터 새로운 국회의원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쌍특검 말고 네 개의 특검을 또 만들어야 됩니다. 첫째, 디올 특검. 두 번째, 천공특검.
우와!
거짓목사 특검. 네 번째는 김건희 일가의 가족비리 특검.
우와!
쌍특검은 국회에 통과되기 때문에 이제 밀어붙이면 됩니다.
네.
그러나 이 네 개의 특검, 디올백 핸드백 사건은 제가 핸드백을 건네준 사건만이 아닙니다.
지월대.
그거 말고도 많은 선물이 갔는데 그거는 이슈화되지 않았습니다.
음.
제가 접견을 마치고 나올 때 복도에 명품 선물을 들고 유명한 백화점의 쇼핑백을 들고 나 다음으로 들어간 접견자들의 그런 이야기들, 또 관저로 저 관저로 이사가고 십일월 이십삼일 날 백석대학교 이사장 장종현 박사가 비리가 많은 자입니다. 교육부로부터 총장에 해임된 자고 학교, 학교 공금을 횡령해서 교도소도 몇 번 갔다 오고 현재 재판 중에 있는 자가 김건희와 윤석열이 살고 있는 한남동 관저에 배짱도 좋게 학교 트럭에다가 수천만 원 상당의 고급 소나무 분재를 보낸 것도 발각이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디올백 사건 특검이라고 하는 것은 핸드백부터 시작해서 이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나서 받은 선물과 대가성 뇌물, 그리고 윤석열이가 간부 시절, 중앙지검장 시절, 검찰총장 시절에 백삼십 개 업체로부터, 기업으로부터 삥을 뜯고 후원을 해달라, 협찬을 해달라 이래가지고 도이치모터스로부터 이억, 삼성카드로부터 사천사백만 원, 또 게임 업체로부터 이억 얼마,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액수를 삥을 뜯었는데 그것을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가 고소고발을 들어갔는데 그것을 수사하는 검사들도 다 한속, 한통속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슈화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걸 묶어서 디올백 특검에 묶어서 특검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국정을 농단하고 자기의 제자로 삼은 윤석열 대통령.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정당을 떠나고 이념을 떠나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맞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여러분, 윤석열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라 천공의 종교적 판타지와 천공의 종교적 이상, 천공의 종교적 교리를 수행하는 대통령인 것입니다.
제자요, 제자. 제자요, 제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아니고.
천공 개인의 꿈을 실현하는 대통령이라고 천공이 저에게 말을 했고 그것이 지난번 영상에 폭로되지 않았습니까?
음. 맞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대통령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이 국정농단을 하고 한반도의 미래를 초토화시키고 현재 우리 한국의 미래를 초토화시키는 이 천공의 국정농단 반드시 특검에 붙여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건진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공은 드러내놓고 범죄를 저지르지만 이 건진법사는 생쥐같이 이권 개입, 국책사업, 이 윤석열 정권에 몰래 몰래 침투해서 이 이권을 쟁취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이 건진도 우리가 반드시 역사의 심판대에 올려가지고 국회 청문회에 불러서 특검을 해야 됩니다.
여기 처음 와봤어요. 화장실 지하철에 있을 수도 있고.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 미식령 휴게소의 법인체, 그 법인의 대표 최은순, 김건희, 김건희 오빠 김진우, 김건희 아버지 김충식, 이자들이 지금 그대로 윤석열 정권의 대통령실의 비서실세로 각종 국책사업에 개입을 하고 국정농단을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특검에 회부해야 됩니다.
음, 음. 맞습니다.
여러분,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족의 지상과제고 절대절명의 우리 모든 민족의 한민족의 숙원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국가법이라고 하는 법으로 판사라는 사람이, 검사라는 사람이 우리 민족의 지상과제를 어떻게 법의 잣대로 심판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민초들이, 민중들이 밑에서부터 통일의 열기가 타올라서 우리가 모든 민의를 총집결해서 다음 정권에서는, 새로운 민주정부에서는 새 대통령은 모든 내각에게 지시를 내리고 선포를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부터 이 정부는, 새로운 정부는 모든 각 부서 부서가 통일 지향적으로 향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음,
통일을 놓고 우리가 이제 이것을 추진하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통일을 앞당기고 통일의 초석을 낳는 새로운 민주정부를 우리가 탄생시킵시다.
음, 음.
감사합니다.
와!
네, 우리 최재영 목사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네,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밖에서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여러분과 더 뜨겁게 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우리 최재영 목사님 말씀 주신 거 안에 다 들어있어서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